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아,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에이, 깜짝이야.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란은 죽는다. 우린 더 강해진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 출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네. 계속하세요.
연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있을 겁니까? 내렸습니다. 맡겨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지금 공격을 명령한다.
후방 지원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간단하군요. 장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이라도 전해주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빨리 빨리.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뭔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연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의사가 왔습니다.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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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는 걸 믿어지십니까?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물 완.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쉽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로봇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부족합니다.
야, 빨리 빨리.
안 좋은 일인가요? 연료 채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명령을 내리시.
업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하면 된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은폐유니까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공습 명령을 내리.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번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터빈 출력 최대로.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볼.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남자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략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뭘 날려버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의사가 왔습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나답게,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특공대 나가.
동맹이 공격받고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가라, 클레베.
준비 완료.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업천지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자, 다들 들었지?
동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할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준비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연료 채웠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오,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
자, 다들 들었지?
말씀해 보십시오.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뭐든 저만 믿으시죠. 어, 움직여 볼까요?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그렇게 하지요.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들 들었지? 실시. 물론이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동 준비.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의사가 왔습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해 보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확실히 끝내죠. 장전 완료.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하면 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자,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프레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시다. 나갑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무슨 일인가? 남자답게.
다음은 누구니? 자, 다음.
잘 못 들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